반갑습니다. 놀라운 언어의 힘에 대해서 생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힘찬 목소리와 명확한 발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저희 음성과 발음이 어떠신지 평가하는 입장에서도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언어이다. 인간은 이 언어가 있기에 사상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한다. 모든 문학 작품도 이 언어를 문자화시킨 것이다. 그러므로 언어의 힘은 놀라운 것이다. 한마디의 말로 소망을 얻고 삶의 모습과 목적이 달라지고 한마디의 말로 절망하고 포기하기도 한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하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불행한 사람은 불행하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 기쁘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슬픈 사람은 슬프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이상으로 놀라운 언어의 힘에 대해서 낭독하였습니다.
사람이든 식물이든 물건이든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위치와 각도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보느냐에 따라 아름답게 보이기도 하고 추하게 보이기도 하며 날카롭거나 부드럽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무 한 그루도 보기에 좋은 위치와 각도를 잡아 심는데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 그 사람에게도 좋은 점이 있을 텐데 그것은 찾아보지 않고 자기가 보고 싶은 방향, 시각으로만 바라보면서 미워하거나 무시합니다. 사람은 그가 누구냐인 것보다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중요도와 의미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은 그를 어제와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마다 다른 성격과 습관이 있다는 사실을 통해 새롭고 놀라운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